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어, 제가 하나 빼먹어가지고 다시 하나 찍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국내 오티티 중에서 무엇을 가장 많이 쓰는가 라고 생각했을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티빙이에요. 웨이브도 아니고 왓챠도 아니고 넷플릭스도 아니고 티빙이었는데, 문제는 이 애플 티비에는 현재 티빙이 없다는 거죠. 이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봐도 앱스토어에서 티빙 찾아줘. 없답니다. 티빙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이 티빙을 볼 수가 없어요. 예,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제 비티비에 들어가셔가지고 씨제이 거를 구독을, 월정액을 내고서 구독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아, 얼마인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만 삼천팔백, 만 삼천팔백 원인가? 만 사천삼백 원인가 그래요. 싼 가격이 아닙니다. 다행히 저는 이거를 처음에 비티비 가입하면서 한 달 무료 쿠폰이랑 그다음에 해지하려고 했더니 두 달 반값 쿠폰을 줘갖고 그걸로 지금 쓰고 있기는 한데 어쨌든 비싸죠. 비쌉니다. 그 외에는 이제 모바일에서 볼 때에는 제가 멤버십, 그 네이버 멤버십 쓰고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티빙 쿠폰을 줘서 그걸로 보고 있기는 해요. 근데 문제는, 문제는 어, 티비에서 볼 수 없다는 거죠. 티비로 봐야 되는데. 그래서 어, 티빙 앱이 이 애플 셋톱박스에 나오기 전까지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애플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에어플레이에 대해서 알고 계실 거예요. 에어플레이는 이제 핸드폰 화면에 있는 거를 티비로 보내갖고 우리가 보는 걸 말을 하죠. 음, 제일 많이 썼던 게 이제, 어, 이 유튜브에서 많이 사용을 했을 텐데요. 어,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유튜브를 한번 봅시다. 음, 자, 여기 이제 저희 준비물 하나 더. 자, 아이폰 세븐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이렇게 영상들이 쭉 있잖아요. 영상들이 쭉 있는데 여기에서 이거를, 어, 플레이를 시켜야 되는데 그럼 소리가 나오겠죠? 그러면 저작권에 걸리겠죠? 아, 일단은 소리를 줄이고, 음, 한번, 한번 틀어봅시다. 자, 광고가 지나가고요.
자, 스탑. 자, 여기 보시면은 위에 요 모양 있죠? 요 모양을 누르시게 되면은 아래쪽에 에어플레이 블루투스 디바이스 여기 뜹니다. 여기에서 이제 요거를 선택해 주면은 화면으로 바로 내가 보는 화면을 쏴서 볼 수가 있는데, 이제 문제는 이게 다 되면 좋겠는데 티빙에서는 또 그게 안 돼요. 티빙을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티빙을 보시면은, 자, 화면을 한번 터치했을 때 나오는 게 없어요. 나오는 게 없어요. 어떡하지? 연결이 안 된단 말이죠. 핸드폰으로는 볼 수 있는데 티비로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광고가 지나간 다음에 스탑. 광고가 지나간 다음에 어? 떴어! 그래서 이걸 누르잖아요. 이걸 누르면 보세요. 크롬캐스트만 된대요. 이게 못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못 볼 것 같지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애플 제품들, 지금 제품들은 이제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제어센터가 나오는데 세븐은 아래에서 위죠. 자, 위로 올리게 되면은 요거 보이세요? 눌러주시면 화면 미러링이 뜹니다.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화면이 떴죠. 핸드폰 화면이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 이제 가로 모드를 해서 보면은 그대로 나오게 되는 거죠. 플레이 하면은 잘 나옵니다. 소리도 잘 나오고요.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점은 뭐냐면은 어떤 단말기로 이거를 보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져요. 어, 지금 저는 아이폰 세븐을 가지고 보여드렸는데 아이폰 세븐의 화면 비유, 비율은 티비 화면 비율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꽉 찬 화면으로 나와요. 근데 아이폰 텐, 일레븐, 트웰브, 십삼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화면 비가 다릅니다. 그래서 꽉 차지 않고 letterbox가 생겨요. 크롭이 되거나. 그렇기 때문에 아이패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패드는 사 대 삼 비율이잖아요. 결국 안 맞아요. 그래서 어, 내가 집에 아이폰 세븐, 식스에스, 식스 이런 식으로 옛날 핸드폰이 있다면 그거를 활용해서 보시면 돼요. delay 없고 끊김 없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집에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뭐 최신 기기를 가지고도 보실 수는 있어요. 다만 이제 화면이 그대로 미러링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주 이용 중인 핸드폰이라면은 티빙을 보면서 다른 <laughs> 작업은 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리고 화면의 잘림도 생각을 해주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집에 노는 핸드폰이 있다면은 저는 이래서 이제 애플 제품들을 안 버리고 다 모아놓거든요. 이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노는 아이폰이 있다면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또 괜찮은 정보 있거나 방법을 알게 되면 영상을 찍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